산업사회가 발전해. 그래서 판매 개념이 바뀌어요. 물건 팔 때 그런 개념이 바뀌어. 어떻게 바뀌냐? 고객이 원하는 제품 만들기, 이런 개념으로 바뀐다라는 내용을 염두에 두고 어, 주요한 철학적인 이동이네. 파는 거지. 판매의 개념에 있어서 주요한 철학적 이동이 왔다, 발생했다 이거지. 지금 판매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어, 판매의 철학적인 생각이 바뀌었다 이거야. 언제? 산업사회가 됐을 때 더 부유해지고 더 경쟁적이게 되고 더 지리적으로 퍼져나갔을 때. 천구백사십 년대와 천구백오십 년대 동안 산업사회가 발전했잖아, 그지? 그래서 판매의 생각이 바뀌었다 이 말이지. 이것은 강요했다. 기업들이 발전시키도록, 향상시키도록. 포커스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와. 어, 더 가까운 관계를 발전시키도록. 누구랑? 구매자와 고객들과. 계속적 용법이지. 컴마 which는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랑 대명사로 바꿀 수 있고 여기서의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야. 그리고 그것은 in turn 결국 사역동사 기업이 깨닫게 했다. 사역동사 목적보어 자리 동사 원형 오고 뭘 깨닫게 했냐면은 that 문장을 깨닫게 했다. That 문장이 뭐냐면 가주어 진주어야. 합리적인 가격으로 양질의 생산품을 만드는 것만으로는 이제 충분하지 않구나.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어? 봐봐. 지금 산업사회가 발전해서 판매 생각이 바뀌었대. 그래서 이제 이것은 강요했다. 기업이 발전시키도록 고객들이랑 좀 약간 더 소통하고 이래, 이래라 이 말이지. 고객이랑 가까워지는 게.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됐냐면은 기업이 깨달았어. 깨닫게 했어. 뭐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품질, 양질. 그러니까 가격 싸고 좋은 거 만드는 거, 만들고, 만드는 걸로는 부족해 이제. 뭔가 더 필요해 이 말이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양질의 어, 생산품을 생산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했다. 그게 사실 또 가주어 진주어네. 전달하는 것이 전달하는 것은 이거네. 제품을 전달하는 것은. 근데 여기가 중요하지. 고객이 실제로 원하는 제품이야. 고객이 원하는 제품이라고 해놨지. 고객이 실제로 원하는 제품을 전달하는 것이 사실 어, 똑같이 필수적이게 되었다. 필수적이라고 대놓고 말해주잖아. important잖아. 중요하다 이거잖아. 그래서 요, 요게 핵심이다. 요게 고객이 원하는 제품 만드는 거 핵심이다. 전달하다, 뭐 만들다라고 의, 의역을 해도 돼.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게 필수적이다. 헨리 포드 자동차 회사 말하는 거 알지? 자동차 회사는 생산했어. 그의 최고로 잘 팔리는 어, T 모델 포드 자동차 모델명 이름인데 이거를 생산을 했어. 오직 한 색깔만, 검정색만. 과거에.
그 얘네 회사는 너무나 잘 팔리니까 지네 마음대로 야, 그거 그냥 검은색만 생산해, 이렇게 한 거야, 과거에. 하지만 나왔지. 반대 내용이지. 하지만 현대사회는 현대사회에서는 이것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 왜? 아까 뭐라 그랬어? 고객이 원하는 제품 만들어야 된다니까. 여기 회사는 지네 마음대로 검은색만 만들어서 판 거잖아. 그래서 사회의 현대화는 이끌었다. 어, 마케팅 혁명을 이끌었다. 주격관계 대명사. 파괴했다. 파괴했다. 도왔다. 막 이런 거 나오면 안 되겠지. 반대 내용 나오면 안 되겠지. 견해를 파괴하는 마케팅 혁명. 생각이 바뀌었다라 그랬잖아. 그지? shift 아까 나와 있잖아. 그게 뭐냐면은 동격이야, 동격. 이 견해가 무슨 견해냐면은 어, 제품은 만들어야 돼. 제품이 만들 거다. 이거는 제품이 만들 거다. 그것만의 수요를 만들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품이 그것만의 수요를 만든다. 물건 만들기만 하면 저절로 팔린다. 이거 옛날 생각이야. 지금 뭔가 더 필요해. 이 말이지. 어, 제품 만들, 제품이 만들 거다. 그것만의 수요를. 그러니까 의역을 하면은, 풀어서 말하면 제품 만들면 그냥 저절로 팔려라는 견해를 파괴하는 마케팅 혁명으로 이끌었다. 어, 사회의 현대화가 발전하면서라는 말이지. 그래서 고객들, 그리고 어, 욕구, 욕망이네. 여기서 meet는 만나다가 아니라 충족시키다야. 그 고객들의 다양하고 그리고 종종 복잡한 욕구를 충족시키는 고객들과 그것의 그 고객들의 욕망은 되었다. 기업의 초점이 되었다. 그러니까 기- 고- 고객들이 원하는 거 만들어야 돼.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고객들 그리고 그 욕망은, 이게 주어고 어, 그 고객들의 다양하고 종종 복잡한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욕망은 되었다. 기업의 초점이 되었다.